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약 3년간 지속된 SEC와 리플의 소송에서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약식 판결이 나오면서 미국 내 대형 거래소 코인베이스와 크라켄 등 리플의 재상장 소식을 발표하면서 리플의 가격이 거의 80%가량 폭등세를 보이며 SEC의 저격을 받았던 코인들 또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유럽 최초의 비트코인 ETF가 이달 중 출시된다는 소식 또한 나오고 있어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불장이 찾아올 거란 기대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의 시장 체크는 여기까지 하고 7월 15일 crypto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무려 3년간 이어져 왔던 리플과 SEC 소송에서 담당 판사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약식 판결이 나왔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토레스 판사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 다수의 대중들에게 리플 코인을 매매한 것은 증권법 위반이 아니라고 손을 들어주며 리플 투자자들에게 큰 호재로 다가오고 있지만 리플이 기관 투자자들에게 7억 달러 상당의 리플을 매각한 것은 증권법 위반이라고 말하며 이 부분에서는 SEC 손을 들어주며 아직까지 완전히 리플이 승리한 것은 아니고 절반 정도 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3년을 끌어온 리플 소송 1단계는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끝났지만 SEC 항소 가능성이 예고되고 있어 아직은 긴장의 끈을 놓을 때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같은 리플의 1차 승리 소식이 전해지면서 XRP의 가격은 80% 이상 급등했고 시가총액 기준으로 가장 큰 암호화폐 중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한 코인이 되었습니다. 리플의 1차 승리 소식이 나오면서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자신의 공식 트위터를 통해 지난 2020년 12월 소송이 시작될 때 우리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으며 미국의 암호화폐 혁신을 위한 이번 결정은 앞으로의 코인 시장의 발전과 미래를 위한 아주 값진 결과이기 때문에 이번 결정을 내리게 도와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앞으로 더한 발전이 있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면서 미국의 대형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리플의 승소 판결이 나온 이후 XRP 거래를 재상장시키며 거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측에 따르면 XRP 거래를 다시 허용하게 되는 것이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된 것 같다며 많은 사람들이 코인베이스를 이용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XRP가 코인베이스 재상장 소식이 전해지며 리플의 가격이 지금보다 몇 배 더 급등하는 좋은 소식으로 다가올 것으로 예상되어 향후 암호화폐 시장에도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카르다노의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XRP 이번 승리가 암호화폐 시장을 위한 엄청난 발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찰스 호스킨슨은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승리라고 보고 있으며 투자 계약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XRP 시대를 위한 결과가 아니라 전체 암호화폐 시장을 위한 하나의 거대한 발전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호스킨슨의 이번 찬사는 한때 XRP 커뮤니티에 비평가였다는 점이 주목할 만한데 이제는 과거를 벗어던지고 암호화폐 시장을 위한 XRP의 옹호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지난달 SEC 저격을 받으며 엄청난 손해를 입었던 에이다 가격 또한 이번 리플의 승소 소식이 전해지며 가격이 급등하는 등 좋은 호재로 다가오고 있어 앞으로 에이다 가격이 지금보다 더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어 호스킨슨 이번 찬사가 향후에도 어떻게 이어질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찰스 호스킨슨은 알고랜드가 카르다노의 sidechain이 되어야 한다고 밝혔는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찰스 호스킨슨은 알고랜드 CTO 존 우즈가 주최한 방송에서 알고랜드가 카르다노의 sidechain의 일부가 되어야 하는 게 현명하다며 알고랜드 팀을 언제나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알고랜드 측은 이 같은 호스킨슨의 발언을 비난하면서 카르다노가 더 많은 이익을 위해 이런 행동을 취하는 것이라고 말했는데 과연 알고랜드가 카르다노의 제안을 수락하고 sidechain으로 합류한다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효과가 나올 수 있어 어떤 결정을 내릴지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지난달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 상대로 소송을 건 SEC 여파로 인해 엄청난 하락을 겪으며 약세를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판결에서 법원이 리플에 손을 들어주며 오랜만에 두 자릿수 이상의 퍼센트 이익을 올리며 앞으로의 상승 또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은 코인베이스 재상장 소식과 더불어 앞으로의 큰 호재가 될 요소 또한 많고 카르다노의 가격 또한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가격 행보와 발전이 크게 기대가 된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현황과 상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시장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시장의 시장 체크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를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